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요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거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라. 열광은 네 빛으로, 열왕은 내 빛으로 내 광명으로 나오리니. 이렇게 얘기해요. 그 이거 복음 전하러 갈 때 많이 써요. 청년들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게 임하였습니다. 원문으로 이사야서 여호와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똑같아요. 알 여기 알 위에 내 위에 전치사 쓴다고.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다시 가보세요. 여기 내게 임하셨으니. 그러니까 꼭 동사 같아요. 내려온 것 같아요. 내게 있으니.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에피라는 전치사 썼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 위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너와 함께 있다 이런 뜻이에요. 내 위에 있다는 건 머리 위에 있다고 그러는 거, 몸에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몸에 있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안을 써야 되잖아. 위에 있다 그러면 시각적으로 보여야 되니까 지금 위에 있다 이렇게 허공에 떠 있어도 얘는 한 임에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것도 임에 있는 거고, 위에 있다 그러면 머리 위에 있는데 머리 위에 있으면 보, 보여야지. 표현법이 다른 거예요. 특히 히브리어 헬라어는 직역이 안 돼요. 제가 해보니까. 의미 전달하느라고 뚝뚝 끊었었어요. 그거 그러면 그 집안 사람들은 그게 뭔 줄 아는 거예요. 한글로 바꿔줬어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러면 빛 비치는 거로 본다고요. 선교 나갈 때 써요. 선교 왜 나가? 복음 전하러 나가는 거거든요. 빛의 의미를 찾아가면 되는 거야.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우리는 저에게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인 이거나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나님 빛이시라는 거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느니 세상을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느니. 세상에다 뭘 준 거야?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준 거거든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렇게. 그걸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예수 그리스도 입장에서 얘기한 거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 입장에서 얘기를 한 거고. 이 세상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없는 세상이죠. 그래서 죄 있는 세상이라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없을 때 나 자신을 통틀어서 세상, 코스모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영접한 거죠. 뭐를 영접한 거예요? 빛을 영접한 거죠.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된 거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해서 빛을 갖고 있는 사람이 된 거라고. 너희 빛을 사람 앞에, 어느 사람 앞에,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에게 비춰. 그 비치는 게 착한 행실. 비쳤더니 뭐가 나왔어요?
아버지 농부요, 예수 그리스도 포도나무요, 나는 가지요. 이런 열매가 붙은 거죠. 복음이 전해져 갖고 구원 얻은 사람이 나온 거죠. 구원 얻은 사람이 나오면 아버지께 영광 돌렸다 그래요. 왜 아버지께 영광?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더니 누가 있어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이렇게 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그래서 예수 주는 거거든요. 그래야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복음으로 구원 얻은 자가 나오면 하나님 영광 받는 거예요. 너희 빛으로, 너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으로 복음 전해라, 이런 소리. 이 이야기를 마태복음 얘기를 육십 장 일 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아, 빛을 갖고 있어야지 빛을 발할 거 아니에요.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빛을 갖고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너희 빛을, 내 빛을 줬다 이런 거라고. 빛이 나에게 왔다 이러는 게 아니라 일어나서 빛을 발했으니까 뭐야? 빛을 던졌어. 예수 믿으세요 그랬더니 뭐예요? 누군가 예수를 영접해서 우리에게 왔다는 그 이르렀고 이런다고. 빛이 있는데 또 빛이 이르렀고 이렇게 해석하면 안 맞는다는 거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으니 어디? 가지 위에 붙었다 함께 있다 이런. 우리하고 제가 복음 전했더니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네. 근데 왜 임하였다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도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고 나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상태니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했다 이런, 함께 있다 이런 거예요. 우리가 좀 있으면 집에 갑니다. 근데 우리는 항상 같이 있다면요. 집에 따로따로 갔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위주로 하면 우리는 항상 같이 있다. 팔 절 오 장 항상 기도하라. 항상. 그 의미가 살아난 거고 항상이에요. 그리스도 위주로 할 때 그런 부분을 하고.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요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워하니. 빛이 없다는 거예요. 어둠이 땅을 덮어 캄캄함이 만민을. 근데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거야. 어디에 임해요? 빛이. 어딜 비춰요? 깜깜한데 임한다는 거예요. 어디? 깜깜한데 어디? 땅. 그죠? 거기에 있는 사람들, 빛이 없는 사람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 이 장 육 절에서 우리를 하늘에 앉혔다고 그러죠. 하늘에 있다가 어디로 내려와요? 어둠이 있는 땅으로 내려온다. 내려와서 복음을 전해서 이 어둠 땅 가운데 있는 사람을 어디로 가지고 올라가요? 하늘에 앉힌다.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것을 하늘에 앉혔다 이렇게. 그래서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신 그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라. 이게 문제예요. 내 위에가 내 빛이, 그러니까 이 영접한 사람이 뇌로 보는 거예요.
영접이 안 됐어. 그러면 영접한 사람도 임해져 있는 거예요. 어두운 가운데 임하는 것을 내 위에 임할 것이요. 이렇게 땡겨다 쓰는 성경이 이게 시제가 어려워요. 근데 이거를 깰 수 있는 시제가 딱 하나예요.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합니다. 이게 깨달아져야지 내가 이사야서 육십일 장 육십 장 이 절에서 얘기하는 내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분명히 사람의 시차적인 시간적인 의미로는 순서가 있어요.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 그러면서 뭉그러뜨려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중점으로 하면 누가 위가 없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와서 오른편에 우편에 앉힌다, 윗자리에 앉는다 이럴 때 그런 게 아니다. 그런 의미가 살아나는 거예요. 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야. 가르치는 자 이런 부분들이 조금 달라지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다 동등해지는 거예요. 먼저 된 사람들이 나중된 사람들한테 배려하기 위해서 하는 사람인데 갓 오늘 예수 믿어서 공부하는 사람이 너나 나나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당신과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동등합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건 괜찮은데 지금 그리스도의 학문을 배우는데 성장하면 같아진다 이거예요. 배우고 있는 상태에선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어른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입장으로 가면 동등하라는 거예요. 먼저 된 자, 가르치는 자가 섬기는 거예요. 그럼 먼저 된 자가 섬기는데 배우는 자는 더 섬겨야지. 그 의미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열방은 내 빛으로 이른다. 이 열방이 뭐냐고? 어두운 땅에. 그리고 열방에 간다면요, 우리 보고. 열왕은 비치는, 열방에 있던 왕은 비치는 내 광명으로, 빛으로 나오려는 거, 빛 안으로 들어간다, 이런 뜻인 거예요. 이게 성경이 이런 거를 풀어줄 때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우리 모두 일어나서 빛을 발해야 돼요. 빛으로 된 사람들이 우리 가지에 와야 돼요. 그래서 빛을 발한 사람들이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